내가 살라고 뻑적대는 사람은 도인이 아니에요. 도인인 척하고 다 도인이라 하는데 지 욕심 많은 놈이 있죠. 이거는 도사. 사자다, 이 사. 도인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분이 됐을 때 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. 내를 불사로서 사람을 이롭게 한다. 이분들이 도인이라고 하는데 홍익 인간은 그렇게 살아야만 네 인생이 빛나고 기름지지고 좋아지고, 삶이 내 욕심으로 살면 나중에 엎어져서 무릎 깨고 또 뒤통수 맞아갖고 골치 아프고, 뭐 골치 아프다 보니 또 뭐 이렇게 혈압이 높아 자빠지고 뭐 만경이 다 일어나는 거죠. 조금 모자랄 때는 내를 갖추면서 산다라는 생각으로 살면 절대 어려움 안 와. 내를 갖추면서 산다. 갖추면서 살 때가 있고 사람을 이롭게 하며 살 때가 있고, 이 두 가지입니다. 공부하는 사람을 어렵게 한다? 하느님이 그런 건 절대 안 합니다. 이게 공부하면서 내를 갖추면서 산다라는 요렇게 노력을 하고 사는 사람 절대 어렵게 안 합니다. 그리고 사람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절대 어려움이 안 온다. 하늘이 스스로 보살펴서 니한테 필요한 걸 다 주게 돼 있다. 요렇게 이해를 하면.